아, 나 잘해.
저기 따뜻한 방에 가보자, 일로.
우리 이쪽에 야!
야,
나는 우유야.
야, 엄마 저기 놀러 가자. 우샤.
아, 김도윤. 어이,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에헤헤. 여기 깨끗하고 좋네. 도윤이 제일 좋아하는 놀이방 있네, 여기는, 맞지? 어, 심청이 나쁘지 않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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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빠 뭐 있는지 좀 구경하고 올게. 있어봐. 음식 너구리인가?
어디 가노?
어, 사람 많다.
저기 놀러 가보자, 저쪽에.
사람 많네. 어디에나 있는 말랑이네, 말랑이. 말랑이. 어디에나 약돌방, 자운방. 어. 방은 이것도 두 개인 것 같은데. 자, 오세요. 물놀이 하러 갑시다, 그러면. <laughs> 같이 가자. <laughs> 잠깐만, 같이 가자. 아, 무화과 집에서. 아야, 아야, 아야.
이게 뭐야, 뭐야.
아빠 안마의자 이거 했잖아. 안마의자 맞지? 자, 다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암타우로 갑시다. 아, 당연히 아빠 찍어주고 있어. <laughs> 재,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재밌지, 오늘?
네.
찜질방은 어떻게 마음에 들었어?
네.
목욕탕도 마음에 들지? 어, 이거 허심청이라서 그래.
도현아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도현이가 빵 먹자고 해서 빵 먹는 거다, 맞지? 너 근데 이거 이 빵을 왜 이렇게 잘 먹냐? 응? 소금빵을 왜 이렇게 잘 먹어?
맛있어서.
맛있어? 그래, 여기가 맛있긴 하지. 맛있긴 한데 도현아 한 개 더 먹는다고? <laughs> 그래, 아빠도 한 개 먹고 도현이 하나 먹고. 이거 소금빵이라고 하고요. 안에 아주 괜찮습니다. 이천오백 원이 이천오백 원. 안에가 아주 괜찮아요. 나가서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도현이가 빵 먹자고 그러네요. 오늘 허심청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음, 재밌었죠? 지금 다섯 시간째 있습니다. 다섯 시간. 두 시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일곱 시인데 지금 목욕탕을 무슨. 음, 맛있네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소금빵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초코 소금빵입니다. 초코 소금빵 삼천 원이고요. 물가가 너무 비쌉니다. 이거 하나에 삼천 원이라니. 빵을 진짜 많이 가리는데 도현이가 너무 잘 먹어요. 초코 소금빵. 역시 허심청 빵인가요? 맛있어요.